김건희 씨가 서일대에 제출한 이력 중에 2001년 서일대에 제출한 이력서 중에 수상 및 전시 경력으로 1995년부터 99년까지 대한민국 미술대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수상하고 전시했다고 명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1995년부터 99년까지 대한민국 미술대전 연도별 브로슈어를 일일이 확인해서 수상자 명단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았더니 95년 입상한 기록과 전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95년을 제외한 나머지 96년, 97년, 98년, 99년 대한민국 미술대전 연도별 브로슈어 명단 확인 결과 수상 내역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출품작 수상 전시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96년, 97년, 98년, 99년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입상하고 전시했다는 기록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거짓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 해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